김호정, 유명한 가수, 가 미스트랄 샌드위치 제작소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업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는 MC로서의 경험이 많지 않지만 김호정의 지능과 뛰어난 감각은 그의 새로운 역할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독특한 시각과 빠른 적응력이 프로그램에 신선하고 흥미로운 요소를 가져올 것이라고 기대하며 그의 공연을 열망하고 있습니다. 김호정의 자연스러운 상호작용 능력은 이미 그의 팬들의 신뢰와 지지를 얻었습니다. 각 에피소드마다 그는 전문성과 열정을 과시하며 관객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오래도록 인상을 남깁니다. 그는 손님들과의 연결성과 예기치 않은 상황을 손쉽게 다루는 능력으로 MC 업계에서 떠오르는 스타의 자리를 더욱 튼튼하게 세웠습니다. 재미있게도 프로그램을 주관하는 방송 네트워크인 TV조선은 김호정을 초청하기 위해 상당한 금액을 투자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TV조선이 그의 잠재력을 믿으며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진행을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인물로 인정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 큰 투자는 김호정과 미스트랄 샌드위치 제작소 재거듭되는 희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김호정이 MC로서의 새로운 역할의 준비를 하면서 팬들 사이의 기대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 출연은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일 뿐만 아니라 그의 다양성과 창의성을 선보일 기회입니다. MC 분야에서의 경험 부족에도 불구하고 김호정은 전문적인 접근과 깊은 통찰력으로 이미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시각과 다양한 각도에서 사물을 바라보는 능력은 관객을 매료시키고 프로그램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정의 탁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 적응력 및 예기치 않은 상황을 다루는 능력은 그가 MC로서의 성공적인 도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그의 제작실에서의 존재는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끌며 그가 프로그램에 새로운 역동성을 가져올 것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팬들은 김호정이 어떻게 새로운 역할을 수행하고 어떤 신선한 시각을 프로그램에 제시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TV조선의 큰 투자 덕분에 김호정의 컴백에 대한 기대는 그의 충실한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확대됐습니다. 그의 자신감, 열정 및 전문성은 산업 관계자들의 주목과 존경을 받았으며 트롯3에서 그가 연 다음 장을 열 것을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호정의 컴백은 다른 예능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트롯 장르에 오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호정의 미스트랄 샌드위치 제작소 출연은 업계 내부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